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YouTube 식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식구 여러분들,
흥삼입니다.
흥삼이 엄마입니다.
예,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오천읍의 오천 재래시장인데요. 여기 오천 원에 일 인 오천 원에 보리밥 정식 파는다고 하는 데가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. 거기 괜찮을 것 같죠, 어머니?
음,
예, 한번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시죠. 예.
들어갑시다.
예. 아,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뭐야, 자, 자, 좀만 더 먹어.
예. 아, 예?
어, 어머.
아, 예, 예. 어. 와, 자, 여러분들 일단은 이게 일 인분에 오천 원이거든요. 근데 반찬이 엄청 많아요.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혼자 혼밥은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혼자 오셔도, 왜냐면 이거 기본 반찬 이만큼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인 이상만 가능한 부분이고요. 어, 일단은 하, 오천 원에 일 인 오천 원에 이렇게 찬이 잘 나오면은 아직 하, 시장이 재래시장은 이런 또 그게 있잖아요, 맞죠?
응, 그렇지.
예.
너 어떡할래? 비벼 먹을래? 그냥 먹을래?
이게 뭐 비벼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
그렇지.
이게 좀 조금씩 넣을까요? 조금씩?
그래, 그래. 자꾸 주장이
됐어, 됐어. 비벼 먹을게요. 아, 혼자 오셔서 만 원 내고 드셔도 되는 정도 양이긴 한 것 같아. 음. 조금씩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.
나물은 다 해도 돼.
음. 그러니까 멸치는, 어.
멸치는 그냥 넣고, 어, 그냥 놔놓고. 된, 된장 조금 넣고.
어, 된장, 어, 오케이.
응,
어, 된장.
응.
된장 넣어야 또 잘 비벼지고 맛있다.
음, 다 익혔어. 나물을 다 익혔어. 자, 좀 더 해라.
네. 예, 예.
맛있어요?
음, 괜찮네. 이거 뭐지? 괜찮네. 이거 열어.
그거 뭔데요?
뭐, 이거 파랑 뭐, 야채인데 괜찮다.
네. 아니 이거 뭐 부족한 반찬 리필을 하고 말고 할 게 없이 많은데요, 기본이? 한번 여쭤봐야겠다. 이모, 여기 뭐 밥이나 반찬이나 네. 부족한 거 있으면 더 주시는 부분도 있는 건가요?
예.
어. 이 부족한 밥이나 반찬 있으시면 말씀하시면은 더 주신다네요.
응, 응,
맛있나요? 응? 맛 없기가 좀 힘들겠다, 맞죠?
응,
아, 된장 더 넣어요? 음. 음. 와, 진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음. 건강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음, 진짜 시골 밥상.
응.
물론 저도 시골에서 지금 살고 있지만서도 음, 내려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또 맨날 라면만 먹고 이래가지고.
잘했다.
잘했다고요? 음. 와. 음. 가자미 먹어야겠다.
응,
음. 와. 짭조름하게 맛있노. 시락국 한번 먹어봐요. 음. 진짜 맛있어요. 음. 사실 오천 원이라고 하면은 오천 원이면 편의점 가서 한 두 개 주워 보면 오천 원 되거든요. 지지구리한 거. 응. 그거 생각하면 엄청 싼 거지.
사장님이 음식 솜씨가 있으시다.
음.
아니, 안 그래도 시장 안에 보리밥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한번 가봐야지, 한번 가봐야지. 혼자 안 하시더라고요.
예, 혼자 우리 이게 자리가
예, 예,
음.
자리 많고,
자리가 좀 협소하긴 해. 네 테이블.
예, 예.
예, 너무 적으니까 혼밥이 안 됩니다.
음.
그러니까는, 그러니까는 혼자가 안, 하, 혼자니까 내 안 하시더라고요.
예.
음.
자리가 늘으면 뭐 혼자라도 얼마나 드릴 수 있는데 이게 작아 작게 되게 가지고 혼밥을 드릴 수가 없어요.
예. 음, 탁자가 네 개밖에 없어.
사장님, 이거는 혼자 받아가면 안 된다.
반찬은 어차피 이마에 많이 주시는데.
음,
왜냐면 내가 장난에 이렇게 한번 쑥 스캔했잖아요.
음,
여기 손님 제일 많아.
음,
그리고 평일날에도 점심시간 이럴 때는 손님 많더라고. 저번에 운전면허학원 끝나고 와봤는데.
음.
그래서 일부러 손님 없는 오후 시간대를 제가 세 시쯤 응, 왔죠. 편안하게 촬영하기 위해서. 응. 가자미도 나오고. 음. 음. 가자미 진짜 맛있어요.
아, 니 먹어라.
예? 아, 저 달라고 맛있다고 한 거 아니에요.
저 이거 뼈채 꼭, 아, 뼈채를 꼭꼭 씹어 먹으면 된다.
아, 아니, 아, 아, 이러면 또 제가 징징거려서 받으려고 징징거리는 줄 아시잖아요, 사람들이.
맞지? 안 맞지? 맞지? 모르겠다.
아, 어머니 생선 싫어하세요? 혹시? 가자미 싫어하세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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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드세요, 그러면 이거. 배부르세요, 혹시? 아, 그럼 제가 먹어야죠. 음, 가자미.
남에는 먹는다고 돈 주고 갔다 그러더라고요.
음. 와.
이거 한 숟갈 좀 더 물래? 내 배부른데.
네? 이번엔 약간 진짜 배불러서 주시는 것 같네요. 네, 감사히 받겠습니다.
주면 안 되는데.
이런데 진짜 맛집이죠, 여러분들. 아직도 막 요즘에는 사람들이 시장을 잘 안 가잖아요.
응.
근데 이런 시장에 오면은
응.
물건도 뭐 이렇게 싸게 사고 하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런 재래시장 전통의 음. 이런 약간 이런 감성의 맛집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. 이런 데 보면은 아직도 이렇게 막 한 오천 원, 요즘에 막 밥값 막 팔천 원, 구천 원 하는 시대인데 오천 원에 이렇게 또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데가, 응.
이거, 이거 더 먹어.
네. 여기가 오천시장 시장집 식당 보리밥 전문이에요. 음. 아, 된장국 옆에 이거 밑반찬 뭔데 안 먹냐고요? 이거요? 나 요거는 가려져 있었는데 요거도 먹어야 돼.
비비는 데 였잖아, 아까.
음, 음. 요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요거 마늘 장아찌랑 피클 같은 거 있고 무 있고 이러네. 장아찌네요. 고추도 있고.
잘 먹는 거예요?
음.
아이고.
아, 숭늉인가요?
응.
이렇게 숭늉도 이렇게 있거든요. 뜨거운 거 오시면은, 오면은 바로 이렇게 퍼주시거든요. 여기다가 뜨끈뜨끈해요. 또 숭늉 딱 마지막으로 입가심으로 먹어줘야지. 음.
자,
아, 저는 두 손으로 해야죠.
그래, 자, 짠.
저희 또 돌려서 먹어야 돼.
막걸리, 이 막걸리야, 막걸리. 아, 숭늉 진짜 맛있다. 깔끔하다, 음식이.
아, 나 너무 잘 먹은 것 같은데. 맞죠?
사장님한테 말씀드려야지.
예?
사장님한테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.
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어, 어. 나 이제 리뷰를 해드려야지. 마지막 총평 어땠는지.
음. 어, 진짜 깔끔하게 맛있게 잘 먹었는데 음식이 사장님 음식이 참 잘하신다.
네.
안 짜오면서 음식이 깔끔하게 진짜.
음, 그 엄마 실력이랑 비교하면은
응. 엄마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다.
아, 어, 아, 아, 아.
응.
아. 저도 냉정하게 평가해드려도 돼요?
예.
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막 조미료 이런 것도 안 들어가고 뭐라고 해야 되지?
그러니까. 응.
깔끔하고 먹었을 때.
그래.
근데 그래도 저는 엄마가 차려준 밥이 최고입니다.
그래, 엄마가 차려준 거 최고야지.
아, 아, 예. 자, 아무튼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시죠?
녹, 그래. 녹화는 여기까지.
여기까지 뿅!
뿅!
감사합니다. 어, 이제 좀 많이 능수능란해지셨네요.